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의 행복님이란 필명으로 지금 부자지도 입금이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고 이번에 강의도 런칭하셨죠. 초심반. 어, 정말 부동산의 초짜, 초짜다. 내가 진짜 부동산 신생아다. 그런 분들은 이번에 런칭한 어, 내, 내일의 행복님과 그리고 청사가님 그리고 애프터님도 같이 하시죠.
네.
예, 한, 그리고 우리 활활님도 같이 하시는 그 입금이들이 이제 진행하는 초심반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어, 그 전에 앞서서 우리 내일의 행복님이 대출력, 어, 정규 수업 그리고 특강 모든 수업을 다 섭렵하신 분이십니다. 어, 이분이 대출을 잘 활용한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어서 제가 특별히 오늘 모셨습니다. 네, 먼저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부자지도에서 하트반 입금이와 이번에 초심반 활활 선생님이랑 입금이 분들이랑 함께 런칭하게 된 내일 행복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내일의 행복님 오늘 대출에 관련해서는 어떤 질문이 있으셔서 또 방문해 주셨을까요?
아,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현재 집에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아서 집을 매수하게 됐어요.
<laughs> 네. 음. 음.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 집을 매수했다고요?
네네네.
어, 그 이천십칠 년도니까 가능했을 수도 있겠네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운이 좋게 상승장을 맞이해가지고 조금 괜찮게 시세 차익을 얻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 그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 원래 집을 지금과 같은 규제 사항이었으면 집을 사면 안 되는데 집을 아예 사, 구매하지 못하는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규제가 없었기 때문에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는데 그것이 시간과 함께 시세 차익을 얻는 네, 그런 소중한 자산이 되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오.
그 제도는 하나도 안 들어가고 오로지 대출로만.
오. 아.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부동산 공부를 좀 더 열심히 <laughs> 네, 하게 됐는데 지금 사실 규제가 많이 풀렸잖아요.
어, 이제 자본이 늘어났으니까. 네. 네.
지금도 혹시 가능한지.
하, 여러분 지금 굉장히 좋은 질문을 하신 거거든요. 대출 규제가 윤석열 정부 들어오면서 많이 풀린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남아있는 규제 중에 하나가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는 집을 사지 마라 라고 아직까지도 추가 매수 금지 약정서를 쓰고 있어요. 근데 내일 행복님이 말씀하셨듯이 이것이 항상 있었던 규제는 아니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 추가 매수 금지 약정서를 안 썼습니다. 그래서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도 집을 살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으면 모든 금융권에서 다 추가 매수 금지 약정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추가 매수 금지 약정서를 쓰기 때문에 집을 사면 안 되죠.
음,
그러나 정규 시간에 <laughs> 제가 생활안정자금 대출을 받고도 합법적으로 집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음,
예외사항이 있거든요. 그 예외사항에 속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집을 지금도 사실 수 있고요. 또한 우리 집에서 이렇게 뽑아 쓴다고 하잖아요.
네, 네.
남은 엘티브이 여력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른 뭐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아, 아, 이거는 제 친구 얘기인데요.
네.
대출을 싫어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 사례를 듣고 이제 자기도 지금 현재 전세를 살고 있는데 어, 거기 전세금이 꽤 돼요.
네. 음. 음. 네.
근데 대출이 없는데 계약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서 이 친구가 이 돈을 좀 활용해서 좀 부동산 투자라든지
네네네.
음.
뭐 이런 걸 좀 하고 싶은데 이 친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친구는 무조건 대출력 정규 수업 들으셔야 합니다. 아니 정말로. 왜냐면 여러분 전세 깔고 있지 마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네네.
전세 보증금을 전체 다 대출 없이 그냥 몇 억씩 깔고 있는 거는 자본주의 시대에 역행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지금과 같이 계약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특히 계약하고 삼 개월 이내에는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할 수 있거든요.
네.
그 전세자금 대출이 반드시 매매 계약 그 시점에만 그, 매-, 그 계약한 그 시점에만 하는 게 아니라 계약 시점에서 삼 개월까지는 여전히 쓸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만약에 근데 여러분 만약에 이 삼 개월이 지났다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전세 이 보증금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겠다.
아, 네, 네.
그러고 은행을 찾아가면 사실은 전세 보증금 담보 대출이라고 그래서 이건 디에스알을 봐요.
음, 아,
어, 그러면 이 전세 보증금 담보 대출은 오히려 신용대출보다 더 빡빡한 규제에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어, 더 이상 현금화할 수가 없어요. 대출을 통해서.
음,
그런데 그때도 사실은 꿀팁이 있습니다.
아,
어, 이미 받고 있는, 그러니까 받고 있는 게 아니라 깔려있는, 그쵸?
음.
전세금을 대출을 활용해서 현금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 그런 방법들도 정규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꼭 추천해드려야겠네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내일의 행복님, 어, 이끔이 반도 너무 잘 이끌어주고 계시고 이번에 런칭하게 되는 초심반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우리가 부동산을 공부해야 하는 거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너무 많은 정보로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는 막연한 분들이 많으세요.
네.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어디서 이걸 물어볼까?
음.
이런 거 나만 모르는 거 아니야?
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활생과 이금희 세 분과 함께 어, 초심반이라는 걸 런칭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요즘 같은 유튜브도 너무 많고 너무 많은 정보가 많아서 네네.
네. 그쵸, 그쵸. 불명확한 정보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디서 시작할까?
네.
고민하실 때 그 고민의 시간을 줄여드리려고 만든 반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초심반에서 부동산을 처음 시작할 때 돌아가지 않고 그 시간을 줄여드리고 부동산 메이트 역할을 할 수 있는 강의를 만드는 거에 저희가 집중을 했습니다.
음. 네. 야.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laughs> 분들 부동산의 시작을 초심반에서 함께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초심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내일의 행복님과 얘기하면서 지금 내일의 행복님이 대출 부분하고 또 어떤 부분 그러면은 그 수업에서 다루실까요?
어, 예, 대출이랑 어, 저희가 뭐 기본적인 조금 어, 부동산 뽀개기라고 뭐 조정지역, 비조정지역, 뭐 토지허가 거래, 거래 이런 데 부분이 조금 들어는 봤는데 확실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음. 네. 어. 네. 어. 이게 뭘까? 어. 네.
이제 그런 기초들, 예, 그런 거 위주, 네네, 개념 위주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개념부터. 아. 너무 좋아요. 규제 지역, 그다음에 비규제 지역, 뭐 토지거래 이런 것도 사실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 헷갈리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제가 대출 부분에 있어서도 보니까 정말 기초 부분을 너무 단단하게 잡아주시더라고요. 예, 이번에 저도 대출 기초반을 런칭했지만 그것도 완전 센 기초를 위해서 한다고 했지만 사실은 좀 더, 어, 더 기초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 그렇게 생각을 조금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저도.
음,
근데 그 부분을 완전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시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서 꼭 여러분들, 어, 내일의 행복님과 그다음에 우리 청사가님, 그다음에 애프터눈님, 그리고 홀로님이 하시는 이 수업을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한 번이 더 해주신 말 있으실까요?
네.
여러분, 부동산은 꼭 알아야 하는 게 맞습니다.
네. 음.
<laughs> 그래서 어디서 해야 될지 막연하신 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우리 거의 초심반에서 함께 만나서 우리 경제적인 자유에 조금 더 한 발짝 앞서갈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laughs> 음. 네. 네. 네.
네, 초심반에서 만나겠습니다.
부동산의 첫 단추를 잘 꿰어야 하는데 그 잘 꿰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서 너무 든든합니다.
네.
여러분들 초심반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